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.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추천 상위 다섯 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드림스타 천체망원경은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환상적인 관측 도구입니다. 다양한 렌즈와 편리한 기능으로 달, 태양, 별자리까지 쉽게 관찰할 수 있어요. 가성비 좋고 흥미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셀레스트론 AstroMaster 일삼공이큐 천체망원경은 초보자에게 적합하고 사용이 쉬워요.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아 만족스럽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스카이키스 천체망원경은 오만 사천팔백 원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초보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. 설치가 쉽고 휴대폰 거치대와 태양 관측 렌즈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관측이 가능합니다. 가족과 함께 우주를 탐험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셀레스트론 STARSENSE EXPLORER LT 일이칠 에이제트 천체망원경은 지피에스 기능 덕분에 위치 찾기가 쉽고 멀리 있는 건물은 잘 보입니다. 아직 별 관측은 도전 중이지만 기대감이 큽니다. 일 위입니다. 인스텔라 초대형 망원경으로 가족과 함께 별과 달을 관찰해보세요. 고배율로 멋진 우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추가 액세서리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세요.